아, 국민의힘이 한여름 전당대회를 치를 거로 지금 이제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요. 여기에서 총선 백서, 한동훈 이 두 가지 키워드가 지금 판을 흔들고 있습니다. 일단 총선 특위에서는 한동훈 전 위원장 그리고 대통령실 참모들 면담, 이 면담이라는 단어가 참 묘한데요. 이제 면담을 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친 한동훈계에서 반발이 나왔습니다. 듣고 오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재영입 위원으로서 관여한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국민의힘에 들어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당내 상황에 대해서 잘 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본인 선거 딱 한 번 치러보셨거든요. 그런 분이 총선백서 티에프를 맡는다면 과연 원인을 제대로 잘 분석해낼 수 있겠느냐. 비대위원장으로서 정치 짧은 경험으로서 보여준 게 없고 결국 총선에는 결과는 진 결과로 남았는데 삼 년의 어떤 정치적인 계획이 있다면 그 안에 정치인 한동훈이 어떤 사람인지 정치인으로서의 능력과 컨텐츠를 보여줄 시간이 필요하고 그 기회가 반드시 필요하다. 경험이 없으니까 지금 가만히 옆에 비켜 있어라고 하는 것은 저는 오히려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김민수 대변인께요. 참 어떻게 보면은 한동훈 위원장도 이 총선판에 돌아서 이제 앞서서 이끌었던 것이 백 일 정도밖에는 안 되고, 또 백서 특위위원장 조정훈 의원도 사실은 원래 국민의힘 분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상황이 참 다른 국민의힘에 원래 수십 년 계셨던 분들이 보면은 참 묘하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예. 일단 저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
총선이 끝나고 저는 일관되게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예.
총선의 결과, 실패의 이유를 특정인 한 명에게서 찾는 순간 우리 당이 한 걸음도 진보하지 못할 것이다.
아, 예.
네, 이게 한동훈 위원장이 됐던 대통령이 됐던 어떤 누구 한 명에게서 우리의 실패의 원인을 찾는다면 이것은 우리가 계속 도돌이표처럼 지난 잘못을 반복할 확률이 높다.
네.
그리고 지금 조정훈 위원장 같은 경우는 어 제가 개인적으로 잘 알지 못하지만요, 굉장히 잘못된 방식으로 지금 이 백서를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뭐 대통령실도 면담하겠다, 한동훈 위원장도 면담하겠다. 그럼 면담하겠다는데 이거 심층 명단, 논문으로 치면요, 이거 에프지아이 방식으로 지금 정성적 분석을 하겠다는 거예요.
아, 예.
예, 근데 지금 이 총선 결과, 실패 결과는 정성적 분석을 할 게 아닙니다. 정량적 분석을 해야 됩니다.
네.
근데 우리 당이 지금 이때까지 선거가 끝날 때마다 정량적 분석을 하지 않아요. 계속 정성적 분석을 해요.
네.
근데 이렇게까지 물론 면담까지 해가면서 그것도 뭐 비대위원장이나 뭐 대통령실 관계자까지 면담해가면서 한 적은 없으나, 근데 지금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정량적 분석이다.
네.
왜 졌는지 통계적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 매우 구체적인 데이터가 나올 것인데 도대체 이 긴 시간 왜 이러고 있느냐라는 반문을 좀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백서위원장이 얼마나 대단한 감투인지 모르겠는데 이것을 개인적으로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일은 결단코 있어서 안 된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정성적 분석, 정량적 분석 이 말씀을 주셨는데 아마 이런 취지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정성적 분석은 어, 질문하고 대답하고 이런 과정에 축조되어 있는 그런 분석법일 텐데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추상적이고 주관적인 분석으로 흐를 가능성이 있는 거고, 정량적 분석은 상당한 시간과 돈과 노력이 있어야 되고 과학적인 분석이 되는 것 아니냐. 그런데 국민의힘이 지금까지 해왔던 이런 총선 또 이러저러한 선거 끝난 다음에 나오는 이 보고서가 정성적 분석으로 이제 치우쳤던 이제 그런 어, 과거 경험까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만이라도 정량적으로 과학적으로 이 수치가 좀 구체적으로 나오는 이런 분석이 필요하다. 이렇게 짚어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건 또 있습니다. 면담을 하자고 그러면 이게 강제적으로 면담이 되는 겁니까? 저쪽에서 수락을 하든 안 하든 가령 대통령실의 참모들 다 오라 그러면 와야 되는 건지, 한동훈 전 위원장도 만나자 그러면 무조건 만나줘야 되는 건지, 이제 이런 궁금증은 또 있어요. 자, 홍 기자, 날짜는 잡혔습니까?
일단 조정훈 의원이 말한 거는 내일 이 장동혁 지금 원내대변인과 면담을 하겠다라고 밝힌 내용은 있습니다.
아, 예.
그 이후에 뭐 한동훈 위원장이나 그 대통령실 참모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조율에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싶은 기간이긴 한데 내일 장 원내대변인과 이 만남에서 아무래도 총선 기간 사무총장으로 실무 책임을 졌기 때문에 뭐 이런 공천 과정이나 뭐 선거 전략 수립 과정 한 위원장에게 묻고 싶은 내용을 내일 대부분 묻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또 한 위원장과 대통령실 참모 면담 관련해서는 이 장동혁 지금 사무총장이 굉장히 공개적으로 반발하기 있기 때문에 내일 관련 대화가 또 오고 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친한교, 친한계 쪽 인사는 방금 이제 대변인께서도 이렇게 강한 어조로 비판을 하셨지만 이 조정훈 의원에 대해서 당대표를 나가지 않겠다고는 했지만 전당대회에 나가지 않겠다고는 안 한 거 아니냐. 왜 이렇게
최고위원 자리를 노릴 수도 있다 이런 뜻인가요?
그렇습니다.
네.
좀 이 총선백서 위원장 자리를 왜 이렇게 자기 정치에 이용하느냐 이런 불쾌감이 굉장히 좀 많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성혁 의장께 여쭤봅니다. 지금 그 국민의힘 내부에서 현역 의원들 중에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위해서 공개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사람은 장동혁 의원 같아요.
장동혁 의원 이외에 저는 앞으로 차차 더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아진다.
뭐, 뭐 첫목회 당선되지는 않았지만 그 박상수 인천 조직위원장 그분도 뭐 공개적으로 이제 지지를 했고 저는 그분들이 점점 늘어날 거라고 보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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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들은 그러니까 결국은 긴 플랜으로 본다면 이천이십칠 년까지를 염두에 둔 그런 활동인가요?
뭐 사실 이번엔 전당대회에 나와야 된다고 한다는 거는 차기 대선에서도 역할을 하기 위해선 지금 나와서 검증을 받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네. 네.
사실 한동훈 위원장이 나올 수 있냐 없냐의 문제는 결국 명분 싸움이 아니겠습니까?
네.
사실 그 사월 십일일 그 선거 직후만 하더라도 나올 수 없는 명분이 더 크지 않았습니까? 직전 선거의 패배를 그 책임을 져야 되는 수장이었다라는 것 때문에. 근데 그 명분을 나오지 못할 명분을 다른 사람들이 다 지워줬습니다. 뭐 홍준표 시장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 우리가 방금 말한 뭐 백서 티에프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그 한동훈 위원장의 책임이 있죠. 하지만 마치 한동훈 전 위원장이 모든 책임을 갖고 있는 양 어, 뭔가 억울한 위치로 포지셔닝을 해주도록 그 많은 사람들이 만들어줬고, 저는 근데 그렇게 오히려 한동훈 전 위원장이 나오지 말라고 한 예를 들면 홍준표 전 시장의 주장 중에 이전에도 뭐 윤석열 후보도 뭐 갑툭튀 갑자기 나온 후보 아니었냐 이런 주장을 했는데 전 그렇기 때문에 나와야 된다는 명분을 만들어준 게 아닌가.
네.
왜냐면 한동훈 전 위원장이 나와서 검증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그 명분을 실어줬기 때문에 오히려 나올 찬스가 됐다고 보고요.
네.
그러면은 한동훈 위원장이 나오지 않을 명분은 이제 사라졌는데 그럼 나올 명분은 무엇일 것인가? 그럼 대통령과의 차별화라고 봅니다. 근데 저는 대통령과의 차별화가 그냥 단순히 대통령을 비판하고 뭔가 어, 비난하고 이런 게 아니라고 봅니다.
네.
그렇게 친다면 뭐 유승민 전 의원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충분히 그 역할을 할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전 위원장에 대한 지지가 올라가고 있는 거는 저는 보수 지지층에서 아무래도 그 차별화를 하면서도 그 이십 년이나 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대통령과 뭔가 잘 지내는, 뭔가 견제를 하면서도 뭔가 잘 지내는 그런 그 경계선을 잘 탈 수 있는 게 유일한 사람이 한동훈 전 위원장 아니겠는가. 왜냐하면 지금 너무 차별화를 해버리면 임기가 삼 년이나 남았기 때문에 조기 레임덕으로 빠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보수 지지층에서는 그 경계선을 탈 수 있는 유일한 사람, 그래서 한동훈 전 위원장이 지금 나와야 된다라는 걸 말하는 것 같고요. 민주당 입장에서도 한동훈 전 위원장이 사실 총선 과정에서는 어, 실력을 드러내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게 만약 본 실력이었는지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이 장애물 때문에 못한 것인지 알 수 없죠.
네.
근데 어, 저 정도로 보수 정, 지금 차기 대권 지지 이렇게 뭐 선두를 달리는 정치인이라면 나와서 검증을 받는 것이 필요하다고 저는 야당에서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한동훈 전 위원장 이번 어, 전당대회에서 어, 국민의힘에 나와서 어, 일단은 검증을 받는 절차를 밟는 것이 야당 쪽에서도 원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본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